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자, 현 시각 6시 48분, 6시 48분, 7시 20분까지만, 7시 20분까지 버스킹 찬양 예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으로 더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살리신 말씀 살리신 말씀 心注ぎ 하나 하나 다답게 시간이 못 보내 말씀 아수레 아수레 아나타 시사도 오모이 유소바니 히디오세 대치소 시간이 못 보내 말씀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하심이라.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나주레 나주레 あなたをしたよ思い密かに引き寄せてしよしたい求めます。주님을 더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계속 이어갑니다. 네. 다음 곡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예수 사랑합니다.
자, 정결한 마음, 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같이 천안을 복음화 시켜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천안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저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정직한 영을 한국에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것이 큰 죄이나 저희 성령 받은 저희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협력하여 선을 이룰 때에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한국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정직한 영을 한국에 주소서. 정직한 영을 저 안에 주소서.
광고 말씀드리고 지금 현 시각 6시 59분, 6시 20분까지 할 예정입니다. 저는 고향이 포항이에요. 포항, 경북 포항, 동해바다가 있는 경북 포항. 며칠 전에 천안 이제 여기로 이제 이주를 해서 거주지 전입신고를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저는 제2 고향 천안 시민입니다. 천안 시민.
저는 이름이 가출구자에 영화로 영, 민자팔민, 구영민, 찬양 사역자 및 선교사, 이름은 가출구자에 영어로 영, 민자팔민, 구영민 성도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믿는 사람을 말합니다. 믿는 사람, 신실하게 믿는 사람, 성도. 자, 유튜브 검색창에 제가 구시라서 구세주를 찬양하라라는 뜻에서 구세주 찬양 사역자를 검색하셔서 여덟 글자 구세주 찬양 사역자를 검색하시면 제가 이 지금 동영상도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이게 녹화분이고 나중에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전국을 방방곡곡을 다 돌아다니면서 그 지역의 문화를 체험하고 그 소외되고 주 예수를 알지 못하는 이에게 찬양과 중간중간 말씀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그 올해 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올해 중에 한국 땅을 다 밟아라 이렇게 주셨기 때문에 저는 서울, 대전, 포항을 기점으로 해서 경주, 포항, 대구, 부산, 대전, 서울, 서초, 경기도 등등 해서 지금 밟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의 올해의 사역이고 선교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이제 갈 나라가 정해졌어요. 일본이고요. 일본 첫째는 일본. 지금 심각합니다. 일본은 과거를 묻지 마시고 지금 복음이 2%밖에, 다시 말해서 98%가 우상숭배를 하고 있어요. 지나가다가 돌에 걸려 넘어져서 다치지 않으면 돌 보고 절을 합니다. 아, 돌신이여, 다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 우상숭배가 심각한 곳이 일본입니다. 일본. 자, 일본을 가기를 원하고, 두 번째는 중국입니다. 중국이 지금 포스코 여기저기서 지금 땅들을 많이 사고 있어요. 강대국이 될 거라고 지금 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요. 중국도 지금 가는 길이 막혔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다 문을 열어주십니다. 중국도 지금 심각합니다. 공산화가. 마지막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죠. 통일. 제가 북한을 마지막으로 기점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달란트가 참 많습니다. 능력이 곧 믿음입니다. 믿음. 보이지 않는 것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곧 믿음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그러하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물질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 없이 여러분의 작은 이제 클릭 몇 번이요. 요즘은 유튜브를 보시면 안 돼요. 가짜 뉴스들이 많아요. 그런 거를 정보를 받아들이면 안 돼요. 내 안에 믿음이 뿌리가 박혀야 흔들리지가 않아요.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목요일입니다. 벌써 2025년 7월 24일입니다. 시간이 참 빨라요. 예. 날씨도 이제 주체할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이 온난화가 심각해지고 성경 말씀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때가 다 왔다는 겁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복음서에, 신약 복음서에 외치는 요한과 같은 이 현실에서 지금 자꾸 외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언제 올지를 재림하실지 모르나 징조가 있어요. 징조가 사랑이 식어지고 이 사랑만 받으라도 사람들이 자기 자신밖에 몰라요. 사랑이 없어졌어요. 이게 당연한 겁니다. 자기 살기 바빠요. 남을 돌아볼 수가 없어요. 여유가 없어. 돈 벌기에 바빠요. 돈이 곧 성경적 말씀드리면 사탄입니다. 사탄. 쉽게 말씀드리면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했냐 돈을 사랑했냐, 이 두 주인을 섬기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너무너무 많아요. 넓은 길로 가려고 하는 사람, 이 좁은 길로 가지 않고 고난을 싫어해요. 참 심각합니다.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 선교를 했던 이 강점기 나라를 뺏길 무렵에 오셔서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했는데 우리 대한민국 조상들이 그거를 믿고 가장 힘들 때 예수를 믿고 무릎 꿇고 눈물 흘림으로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이 짧은 기간 동안 이 편한 세상이 됐어요. 이 편한 세상. 그때와 다르죠. 그때는 못 먹고 못 먹으러 여러 가지 질병이 찾아오고 죽고 오래 살지도 못했는데 우리는 얼마나 편합니까 지금. 배 따시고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주 예수를 찾는 사람이 그렇게 드물어요. 자기 돈만 많고 이러면 자기 자신을 믿어요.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고 했는데 주 예수를 알지 못하니까 그런 겁니다. 믿는 사람들이 그 불쌍함으로 예수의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를 해야 됩니다. 주님 말씀을 들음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중요한 거. 사탄들이 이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앞으로 거짓 선지자들이 많아져요. 믿는 사람을 믿으세요. 그래야 천국까지 우리 자녀, 우리 부모님, 우리 동생, 누나, 형, 친구, 사랑하는 친구들이 예수를 몰라서 지옥 가면 되겠어요? 지옥?
반드시 지옥과 천국이 있습니다. 죽을 때 딱 나타나요. 사람은 언제 죽을까 두려워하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죽을 때 보면 얼굴이 환해요. 천국을 바라보니까. 천국 시민권을 땄으니까. 믿음으로. 믿지 않은 사람들은 벌벌 떱니다. 그 차이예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뭐 그리 힘들어요. 믿기만 하면 되는데. 내가 전생에 뭐 어떤 업보로 이렇게 잘 살고 업보가 이랬으니까 가난하고 이게 아니에요. 성경책을 구매하셔서 다른 성경책은 많이 읽고 지식으로 많이 하는데 성경책을 구매하셔서 아니 교회 가면 성경책 줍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간절한 마음을 한번 읽어보세요. 진리의 성령님께서 다 일깨워 주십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 길을 구원을 주십니다. 거짓 선지자 신천지가 언제 알려졌습니까? 코로나 때 알려졌죠. 이 가라지들이 많이 뿌려졌어요. 어디에? 교회들에, 교회 안에 많이 뿌려졌어요. 그래서 아직도 포섭을 합니다. 포섭. 우리가 참 그거야 하면서 성경 공부도 따로 외딴 곳에서 가르쳐줍니다. 그러려면 내 안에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렇게 흔들리지 않지. 간절한, 무엇보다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 세상에 남 탓도 할 필요 없어요. 판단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예수님께서. 장애물은 내가 이렇게 뭐 안 되고 하는 거, 장애물은 내 자신이에요. 이 깨달으시게 축원드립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뜻인데 모두 기도를 할 거는 내 자신을 위해 먼저 기도해야 돼요. 이게 곧 회개입니다. 회개. 가까운 교회에 가셔서 깨어있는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는 선교사이고 찬양사역자이자 전도사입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고 한 곡만 더 오래 들고 저 갈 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직장, 이만한 돈이면 내 노후 걱정 없어. 아니에요. 사람은 언제 죽을지 몰라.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천국은 죽음도 없고 애통한 것도 없고 병도 질병도 없고 서로 다 똑같아요. 잘 살고 공평하고 하나님께 주시는 그 사랑과 그 사랑으로 사는 거지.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빈부격차가 심하고 잘난 사람은 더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더 못 살고 나눠주기는커녕 내 살기도 바쁜데 사랑이 식어졌다는 겁니다. 온전하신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온전하신 사랑 아닙니까? 사랑. 세상적인 사랑은 내가 기분 좋을 때 베풀고 기분 나쁘면 삐지고 다 흐트러지고 배신하고, 사람은 나약한 존재예요. 내 자신을 알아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자, 마지막 곡. 하나님 아버지 마음. 많은 교회들이 지금 있는데 교회도 잘 가야 돼요. 깨어있는 목사가 목회 주의 종이 중요합니다. 말씀을 대변하기 때문에. 목사도 사람이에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마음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한국에 나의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자, 마지막으로 제가 권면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온전하신 이 땅에 오신 것은 온전하신 사랑이에요. 사랑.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집사, 안수 집사, 권사, 장로들이 목회하신 또 목사님, 이 계급이 아니에요. 예수님께 본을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섬김입니다. 섬김. 가장 낮은 자세에서 사람을 섬겨야 돼요. 부흥이 잘 되고 부흥이 안 될 때 사람이 시험에 듭니다.
섬겨야죠. 이 사랑을 세상 사람의 사랑이 아니야. 예수님 사랑을 이 사람에게 줘야죠. 말씀으로, 내 행함으로. 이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왜 그거를 못합니까? 내가
나의 두 발이
권사이긴 권사가 뭐가 중요합니까? 섬겨야 되는데 사랑이 있어야 돼요. 교회 안에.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계급이 아니에요. 계급이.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교회 안에 있는 직분 가진 사람 때문에 믿음이 부족한 약한 사람들이 흔들리고 교회를 안 찾는 겁니다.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회개하세요. 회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르는 사람이나 다 죄인이에요. 죄인. 저도 마찬가지 죄인이고 이 땅에 살면서 그 사람이 계속 드러나기 때문에 그걸 깨닫고 날마다 내 자신의 죄인을 죽여야 돼요. 깨닫고, 아, 이것이 죄이구나. 죄의 속성이구나. 말씀으로 거룩해집니다.
당신의 삶 되기를.
왜 교회들이 그걸 못합니까?